부모가 미성년인 자녀를 자신의 보호 속에 두고 키우면서 가르치는 것을 양육이라고 합니다. 양육권이란 이러한 자녀의 양육에 필요한 사항을 결정할 수 있는 부모의 권리를 말합니다. 이혼 시 법원에서는 자녀가 미성년자일 때만 양육자를 지정하게 되어 있고, 자녀가 성년인 경우는 양육자를 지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녀가 성년이 되면 양육권의 개념은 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부모가 혼인관계를 유지하고 있을 때는 부모가 공동으로 양육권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혼하는 경우에는 양육자를 별도로 지정해야 합니다. 협의이혼을 하는 경우는 부부가 협의해서 양육자를 지정해야 하고, 만약 협의가 안 된다면 협의이혼 절차가 진행될 수 없어서 재판으로 정리하셔야 합니다. 이혼 시 부모가 양육권에 대한 다툼이 없다고 하면 서로 협의한 대로 양육자가 지정될 수 있지만, 서로 양육권을 강력하게 주장한다면 법원에서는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하여 판단하게 됩니다. 양육권 소송 시 고려되는 사항은 부부가 별거정일 경우 현재 자녀를 누가 데리고 있는지, 혼인기간 중 주로 누가 자녀를 양육했는지, 자녀의 친밀도는 누가 높은지, 자녀에 대한 애정과 양육 의사는 얼마나 되는지, 자녀에게 제공하려는 양육 방식의 내용이 합리적이고 적합한지, 자녀의 의사는 어떠한지, 자녀의 성장과 복지를 위해서 누가 더 적합한지, 양육에 필요한 최소한의 환경이나 경제력은 있는지, 자녀의 나이와 성별상 누가 더 적합한지 등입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자면 양육권 소송에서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는 바로 자녀의 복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자녀에게 이혼하기 전과 비슷한 환경 조건이 제공될 수 있는 방향을 추구합니다. 자녀를 양육하면서 지속적인 통일성과 안정성이 보장되기 위해서는 양육자뿐만 아니라 양육 보조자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녀 주위에 형성된 다양한 관계, 즉 학교, 친구, 학원 등도 유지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누가 더 양육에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지, 양육자의 건강 상태와 자녀를 돌봄에 있어서 시간을 얼마나 들일 수 있는지 등도 고려합니다. 자녀가 십삼 세 이상일 때에는 가정법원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자녀의 의사를 듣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의사를 밝힐 정도의 나이가 된 경우 자녀의 판단도 존중하겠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외도 등 유책을 저지른 배우자는 양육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법원은 양육권 소송에서 자녀의 복리만을 고려할 뿐 유책 여부를 고려 대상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다만 배우자의 유책 사유가 폭력이나 알코올 중독, 도박 등 자녀의 성장과 복리에 방해가 되는 요소가 있거나 육아에 관심이 전혀 없는 경우라면 양육권 소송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법원은 양육권 소송을 하면서 몇 가지 조사를 필요한 경우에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육권 소송 관련해서 법원에서 하는 조사는 양육환경조사, 시범 면접조사, 아동 심리검사가 있습니다. 양육환경조사는 가사조사관이 부모의 각 집에 방문하여 자녀가 지내는 거주 환경 및 보조 양육자 현황 등 양육환경과 관련된 전반적인 상황을 조사하는 제도입니다. 가사조사관은 평균적으로 월 일에서 이 회, 총 삼에서 오 회 정도의 조사를 실시하여 자녀의 복리를 위하여 누가 더 양육자로 적합한지에 관한 의견을 재판부에 개진하게 됩니다. 재판부에서는 이렇게 올라온 가사조사 보고서와 재판에서의 변론 내용 등을 모두 종합하여 양육자를 지정하게 됩니다. 시범면접조사는 자녀가 비양육자와 만나는 일에 거부감이 커서 아이의 복리를 해칠 염려가 있다고 양육자가 주장할 경우 판사가 시범 면접 기일을 잡아 법원에 마련된 면접조사실에서 자녀와 비양육자를 만나게 하고 자녀의 반응을 살펴서 거부 반응이 없으면 정상적인 면접조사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아동심리검사는 아동심리검사관에게 자녀의 심리상담을 실시하여 부모의 친밀도, 거부 반응 등을 관찰하여 법원에 보고서를 제출하게 하는 제도입니다.